네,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카카오페이 또 제가 앞전에 설명드린 거, 얘기한 거와 같이 또 오만 원대 진입을 했습니다. 어, 여러 번 때 말씀드렸어요. 그죠? 아니나 다를까 제가 앞전에 언제냐? 어, 팔월 이십칠일 날 생방송으로도 알려드렸었죠. <coughs> 응? 이때 아니, 똑같습니다. 뭐 보고 뭐 아이 웃기지 마라고 하시는 분도 있는데 결국 또 제가 맞았어요. 또 오죠. 근데 이제 앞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요 구간 칠만 원에서 그러니까 정확히 칠만 원에서 여기 육만 원, 오만 뭐 오천 원, 그죠? 요 구간에서 박스권으로 계속 형성이 돼갖고 좀 오래 가면 실리콘투처럼 다시 재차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그죠? 실리콘투가 앞전에 그랬잖아요. 이런 식으로. 그죠? 기법 이 번, 좀 전에 생방송 했을 때 기법 이 번 자리에서 다시 갈 수 있는 박스권으로 좀 오래 버텨야겠죠. 안 떨어지고. 근데 반대로 이제 이걸 깨지고 여기 마저 깨지면 예, 오만 원대까지 못 버티면 예, 그냥 삼만 원으로 직행해 버리는 거죠. 이 돌파매 앞전에 예, 들어 올렸을 때 요 구간이거든요. 요 밑에 물량을 여기서 싸그리 무시한 채로 올렸어요. 거래량이 말해주니까. 그죠? 매물대도 말해주고 있는데 제일 중요한 건 일단 이거 보시면 되죠. 들어 올릴 때, 그쵸? 여기가 터졌죠. 들어 올리고 나서부터, 그쵸? 여기 보시면 이날부터 거래량이 예, 얘보다 상한가 갔나요? 얘보다 상한가 갔나요? 이날보다도 이날 거래량이 훨씬 더 좋습니다. 그러면서 들어 올렸어요. 그러니까 요거 밑에 물량을 다 받아줄 수 있다. 니네 팔면 난 다 매수해갖고 더 올릴 거다라는 개념이거든요. 돌파 매매가. 근데 지금 잘 버티고 있죠. 이 구간. 어, 근데 문제는 계속 빠지고 있어요. 그래서 앞전에도 얘기 드렸듯이 이제 오만 오천 원대 한번 볼 거다 했는데 오만 오천 원대 딱 보자마자 바로 칠만 원 꽂아줬죠. 자, 이제 깨지면 요 구간 이거 오만 원 못 버티면 예, 삼만 원 그냥, 그냥 내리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갈 겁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재료는 큰 의미는 없어요, 사실. 뭐 스테이블 코인 지금 구만 원, 십만 원대 물린 사람 수두룩 빽빽입니다. 이거 개미들. 앞전에도 얘기 드렸듯이 아, 난 장기를 보는 거야. 그럼 걱정 안 해도 되겠죠. 언제든 갈 거니까. 근데 언제 가겠습니까? 보이시나요? 여기 보이시죠? 상장하고 나서 십만 원이 언제였습니까? 이십이 년도에 했어요. 그죠? 이십이 년도 이후에 십만 원 이상 간 적이 있나요? 없는 걸로 알아요. 그죠?
그 삼, 최소 삼 년이란 얘기죠. 그럼 십만 원 가면 님들 팔 것 같아요? 저 앞전에 십만 원 물렸던 분들이 이날 팔았을 것 같아요? 안 팝니다. 왜? 더 갈까봐. 앞전에 야 이게 이십 얼마였는데 그런 거를 머릿속에 지워요. 앞전에 얼마였다는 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지금 님들의 평단이 중요한 거지. 그리고 얘가 얼마에 있냐가 중요한 거죠. 앞전에 삼십만 원, 근데 에이치엠엠은 앞전에 오십만 원씩 갔었잖아요. 근데 왜 지금 이만 원대 아직도 허우적대고 있냐. 그러니까 의미가 없어요. 앞전에 얼마 갔다는 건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건 예전 얘기고, 주식은 미래입니다. 미래. 미래 어떻게 움직일 것을 분석하고 대처해야죠. 지지라인 잡아주시고, 저는 말했죠. 우리 이날 잠깐 매수해갖고 한 십 퍼센트 수익 보고 바로 나왔습니다. 거들떠도 안 보고 있어요. 근데 갖고 계신 분들 엄청 많아요. 왜 사는지 난 이해가 안 되는 게, 수익률 계산하는 거 삼만 원짜리가 십만 원 갔으면 얼마 올랐습니까? 이백오십 퍼센트. 이백오십 퍼센트 오른 거예요. 이백오십 퍼센트 오른 종목입니다. 적게 올랐나요? 아니라니까요. 단기간에 보면 얘가 진짜 많이 오른 거예요. 이백오십 퍼센트 오른 적이 없잖아요. 상장하고 나서. 그죠? 없어요. 단 한 번도 없어요. 이때가 제일 많이 오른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수익률 계산하는 거 진짜 중요하다. 게 기본 중에 기본. 단기간에 제일 많이 오른 퍼센트입니다. 떨어져도 당연한 거예요. 이제는. 삼만 원 다시 와도 당연한 거라고요. 처음에 여러분들 이거 이십만 원 막 그 십 얼마였을 때 이만 원 올 줄 알았습니까? 몰랐잖아요. 근데 왔잖아요. 그죠? 이십만 원일 때 이 상패랑 똑같은 거죠. 이십만 원 들고 있는 사람은 이만 원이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인데 그 십만 원 올랐으면 오십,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되는 거잖아요. 여러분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가면 백 퍼센트 올라야지 가는 거잖아요. 그죠? 삼만 원에서 십만 원 올랐다면 십일만 원까지 갔잖아요. 이백오십 퍼센트까지 갔잖아요. 단방에 이렇게 간 거는 상장 이후 최초야. 앞전에 이십만 원 절대 그거 기대하지 마시고. 아, 주식 어렵게 하지 마시고요. 텔레그램 뭐 누구나 입장 가능합니다. 어, 그거 참고하시고요. 어, 그리고 이거 멤버십 분들한테 계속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어, 이십오일 날 이거 급등하기 직전, 이 다 똑같아. 급등주들의 흔한 패턴이거든요. 얘도 마찬가지. 급등하기 직전에랑 똑같은 거야. 급등하기 직전. 여기도 앞전에도 급등하기 직전에 같은 패턴들이 많이 나와요. 어, 그 앞전에 예전에 방송에서 많이 알려드렸죠. 그거 지금 나왔습니다. 급등주는 다 똑같은 패턴들이 있습니다. 백 퍼센트, 그건 진짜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맞아 떨어져요. 바로 급등 직전 종목들. 급등했던 종목들 딱 보시면 나와요. 아, 이게 똑같습니다. 그럼 다들, 아, 맞네요. 다 그래. 백 퍼센트 다들, 아! 여러분들 기본 중에 기본, 기, 기본, 이 기본을 몰라. 그냥 재료 찾고 있는 재료 공시는 나중 문제 아무 의미가 없어. 매집이 먼저예요. 매집이. 그 매집의 흔적을 찾으시면 됩니다.
얘는 매집이 아니라니까. 지금은 박스권에서 어, 매집을 하고 있는지 이건 이제 지켜봐야 돼요. 버티냐 못 버티냐 이거를 지켜봐야 돼서 이건 매수하라는 얘기가 아니고 갖고 계신 분들 잘 대응하시라고 어, 얘기해 드리는 겁니다. 이제 보고 이제 판단을 여러분들이 직접 하시면 돼요. 애초에 이건 난 매수할 생각을 안 했다니까.